안녕하세요. 독서와 생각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부동산 투자 사이클입니다. 저자는 김영기 그리고 이재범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36페이지. 임대 수익률은 대략적인 주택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역으로 추적하며 관찰하는 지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임대 수익률이 과도하게 하락하는 것은 주택 가격 상승의 정점을 찍은 것이고, 임대 수익률이 과도하게 상승하는 것은 주택 가격 하락의 정점을 찍은 것입니다. 112페이지. 플라자 합의 이후 일본의 주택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했다고 알려졌지만 정작 상승은 루브르 합의 이후였습니다. 일본의 1차 하락은 대출 총량 규제로 인해, 2차 하락은 동아시아 금융위기로 인한 금융기관의 부실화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임대 수익률 기준으로 지표로 주택의 가격 상승과 고점과 그리고 주택 가격 상승의 저점을 확인한 부분이었습니다. 되게 논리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 할수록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집을 매수를 하려고 할 것이고 전세나 월세를 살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임대 수익률이 떨어지겠죠. 반대로 임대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러니까 집이 가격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은 사람들이 아무도 집을 사려 하지 않겠죠. 당연히 전세나 월세를 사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세나 월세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임대 수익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은 왜 부동산 전문가들이 입지 입지하는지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결국은 입지 좋은 곳을 선택을 하고 집을 매수만 해놓는다면 그 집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때는 임대를 줘서 임대 수익을 잘 거두면 되는 거고요. 해당 위치에 해당 위치, 입지 좋은 곳에 집이 많이 오른다면 임대 수익률이 떨어지겠지만 집값이 오르기 때문에 팔면 됩니다. 양도 수익이 생기겠죠. 네, 그러한 논리입니다. 그래서 결국 부동산은 입지 그리고 입지, 마지막으로도 입지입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